예수님은 종려주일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고요. 사람들은 종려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치고 예수님을 왕으로 이렇게 맞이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들의 환호 가운데 아주 기쁘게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막상 가까이 오셔서 <coughs> 성을 보시고는 우셨습니다. 통곡하셨습니다. 공공연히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여러분, 오페라 사랑의 묘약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사랑의 묘약에 남몰래 흐르는 눈물이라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걸 좀 아셔야 되는데 이렇게 삭막하시다니. Una furtiva lacrima 이렇게 나오는 거 아시죠? 예, 남몰래 흐르는 눈물. 그게 뭐 어떤 내용이냐면은 시골의 젊은 농부가 지주의 딸 네모리노라는 시골의 젊은 농부가 지주의 딸 아디노를 짝사랑하는 거예요. 지주의 딸이 자기를 사랑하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짝사랑하는 거지, 지주의 딸을. 그런데 그 오페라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어느 순간에 그 지주의 딸이 이 네모리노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네모리노를 사랑해서 남몰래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를 이 네모리노가 알게 된 것입니다. 아, 저 지주의 딸도 나를 사랑해서 눈물을 흘리는구나를 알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남몰래 흐르는 눈물이 그 여인의 두 눈에서 흘러요. 저 여인이 나를 사랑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 노래 뒤에 가면은 그 여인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안 이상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어요.
그러면서 신이시여, 뭐 이렇게 거기 하늘이시여, 이런. 저는 이제 지금 죽어도 좋아요. 저는 죽어도 좋아요. 그러면서 노래가 끝나는 거예요. 예. 이 네모리노는 지주의 딸인 자기가 짝사랑하던 그 여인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을 안 것으로도 나는 이제 죽어도 좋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그렇게 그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것을 예루살렘은 알지 못해, 예수님이 흘리고 있는 그 눈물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셨습니다. 여기 우셨다는 것은 그냥 훌쩍훌쩍 정도가 아닙니다. 펑펑 소리 내시면서 우셨다는 통곡 수준의 울음입니다. 누가복음만을 가지고 말하면 예수님은 여기서 딱 한 번 우셨습니다. 누가복음만을 가지고 말하면, 예. 요한복음에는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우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근데 그건 요한복음이고, 누가복음, 마태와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이 우신 장면 나오지 않고 누가복음에서는 딱 한 번, 이때 예수님이 우셨습니다. 누가는 이 한 번 예수님이 우신 것을 굉장히 조명을 하고 있는 거죠. 도대체 예루살렘의 그 무엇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이렇게 통곡하게 만들었는가? 그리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혹시 예수님이 나를 보시고도 가까이 오셔서 나를 보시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저희가 생각해 보는 거죠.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성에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겠죠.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clears throat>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우리말에는 좋을 뻔하였거니와 이런 말이 있는데요. 실제로 원문에는 그런 말은 없고 네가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어야 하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 우리말에는 없는데 원문에는요, 너를 두 번이나 쓰고 있습니다. 너도, 심지어 너도. 그리고 오늘 평화도 실제로 원문에는요, your peace, 너의 평화라고 나와 있어요. 예. 그리고 사실 오늘도 이 너의 날이에요. 예. 그리고 네 눈에 숨겨져 있도다. 그러니까 여기 너 예루살렘을 향한 예루살렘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는 거죠. 이 너의 날에 너의 평화에 관한 일, 이 너의 눈에는 심지어 너의 눈에 숨겨져 있다. 그걸 알았어야 하는 건데 평화에 관한 일을 몰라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시고 울고 계십니다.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의 물가가 올라서 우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집값이 폭등해가지고 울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젊은이들이 잡을 잡지 못해서 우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유스들이 좋은 대학으로 진학을 못해서 우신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이 평화에 관한 일을 몰라서 우셨습니다. 예루살렘이란 뜻은요, 살렘, 샬롬, 평화, 예루살렘, 살렘, 샬롬이에요. 샬롬 평화잖아요. 예루는 가르치다라는 뜻이에요. 예루살렘은 평화를 가르치다 그런 뜻입니다. 평화를 가르치다는 예루살렘 네가 평화를 모르다니 그런 뜻이에요. 야, 넌 정말 이름값을 못하는 거구나. 평화를 가르치다? 평화에 관한 일을 모르면서 통탄할 노릇이구나. 평화에 관한 일도 모르면서 니네가 어떻게 평화를 가르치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이냐? 예. 예레미야에 보면은요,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너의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예수님의 이 눈물은요, 예언 성취하고 똑같아요. 너를 불쌍히 여기고 너를 위해 울 자가 누구란 말이냐. 예수님 자기가 우시면서 지금 이 말씀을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평화에 관한 일을 모르는 예루살렘.
사랑하는 여러분, 평화에 관한 일은 뭔가요? 여러분은 평화에 관한 일을 알고 계십니까? 평화에 관한 일은 뭐예요? 로마의 평화인가요? 이때 당시 사람들은요, 로마의 평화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예. 이 로마 제국의 시대잖아요. Pax Romana 아시죠? The Peace of the Roman. 로마가 가져다주는 평화. 사람들 굉장히 잘 알고 있었어요. 예. 그거를 지금 사람들이 몰라서, 야, Pax Romana를 너희가 몰라서 지금 예수님 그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반대로 이 로마가 무너져야 참 평화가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민족주의자들이, 유대의 민족주의자들. 어떻게 하든지 이 로마가 무너져야지. 그래서 무력을 들어서라도 로마에 항거하는 그 사람들은 로마가 무너져야 참 평안이 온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그러한 평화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까요? 로마가 가져다주는 평화, 아니면 로마가 무너져야 가져다주는 평화, 그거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사야 9장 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한 아기는 예수 그리스도죠. 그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평화에 관한 일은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평강은 평화에 관한 일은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로마서 5장 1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평강을, 화평을, 평화를 누리자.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진정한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루살렘은 알지 못했습니다. 알지 못했단 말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왕 예수님을 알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평화에 관한 일을 알고 계십니까? 진정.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오셔서 우리 가까이에 오셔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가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알지 못하는 한 우리를 보시고도 우실 것입니다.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예수님은요, 이때로부터 40년 후에 있게 되는 유대 전쟁 미리 보시는 거예요. 예, 유대 전쟁. 우리는 약 70여 년 전에 6.25 전쟁, 6.25 사변이 있는, 그래도 우리는 기억하잖아요. 유대인들에게는 AD 70년에 있었던 유대 전쟁, 사실 66년부터 시작되었던 유대 민족주의자들이 로마에 반항해서 계속 항거함으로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본격적으로 베스파시아누스 그때 당시에 황제가 요 예루살렘 가만 놔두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자기 아들인 티투스, 디도를 장군으로 임명해서 예루살렘으로 군단을 보냅니다. 예. 그 로마의 군단이 6만 명 이상 되는 군단이 예루살렘을 다 포위해버렸어요. 유대 전쟁사 요세푸스라고 아시죠? 역사가 요세푸스. 그때 당시에 디도 장군의 수행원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요세푸스라는 사람이요, 이 유대 전쟁에 대한 걸 굉장히 상세하게 남긴 게 유대 전쟁사입니다. 여러분이 고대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면 유대 전쟁사 요세푸스 그런 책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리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이 다 기록한 거예요. 예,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을, 그 로마 군단이요, 예루살렘을 포위해버렸어요. 토둔을 쌓고 토성을 다 쌓아버렸어요. 완전히 차단을, 바깥으로부터 완전히 차단을 시켜버렸어요. 차단시키니까 바깥에서 양식이나 이런 게 글로 들어가야 되는데 완전히 묶여 독 안에 든 쥐처럼.
예. 그러니까 이제 성 안에서 먹을 게 없어진. 예. 하필이면 이 70년대 이 유대 전쟁 유월절 기점으로 시작됐다고 합니다. 유월절에는 세계 흩어진 유대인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모이죠. 예루살렘에 그때 당시에 270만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그 유월절 때 그냥 가두어 놓고, 예, 성 안이 먹을 게 없어져. 사람이 먹을 게 없어지면 어떻게 하나요? 아이들까지 서로 뺏어가지고 먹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실제로 그랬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 안에서도 그냥 우리가 로마에 항복하고 그냥 타협해서 그냥 가자 하는 사람들과 우리는 이 이방인 로마인들에게 이렇게 당할 수 없다. 예, 그런 민족주의자들과 또 분란이 생겨가지고 이 민족주의자들이 이 로마에 그냥 항복하자는 사람들을 죽이고, 예, 이제 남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로마하고 결사항전을 하자는 사람들, 그 안에 다 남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로마 군대가 이제 그 가둬놓고 그렇게 한 다음에는 성벽들을 공성퇴 이런 걸로 돌을 그냥 던져가지고 무기 같은 거 있잖아요. 성을 다 무너뜨리고 성 안으로 들어간. 실제로 이게 66년부터 70년 사이에 있는 전쟁이기 때문에 로마 유대인들도 꽤 많은 로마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은 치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 군대도 굉장히 도끼가 있고 유대인들은 유대인 나름대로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는 혈전이라도 벌인다 이런 태도로 유대인들도 그냥 도끼가 가득. 예, 그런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만난 거죠. 로마 군대가요, 무참하게 유대인들을 무참하게 학살했다고 합니다. 그 안에 있는 아녀자와 아이들까지도 로마 군인들과 나름대로 무기가 될 만한 것들을 가지고 나와서 다 싸웠다고요. 그럼 로마 군대를 당할 수 있겠어요? 아녀자가 아이들이 어떻게 당해요? 예. 처참하게 자식들까지 돌 위에 다 메어쳐서 다 메어들. 그래서 예루살렘 안에 피 범벅이 되고 그 안에 270만이 있었는데 110만이 죽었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이 그 조그만한 110만이 죽었다는 거죠. 여러분, 6.25 전쟁에 사상자가 몇 명인 줄 아세요? 137만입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2000년 전에 요 조그만한 한 성 안에 110만의 사람들이 무참히 죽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눈에는 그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한 살짜리예요. 41. 그 아이가 내동댕이 쳐서 죽게 되는 거를 예수님 눈에 보이는 거예요. 네 자식들 하나도 남지 않고 메어 쳐져서 죽임 당하게 된다. 예수님 눈에 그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십자가 지고 가실 때도 여인들이 따라오면서 울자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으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으라고. 너희 남편을 위해서 울으라 그런 말은 없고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으라고. 네 남편 알아서 잘 할 테니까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으라고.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도 우셨다는 말은 없어요. 예수님이 여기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고 막상 지금 한두 살짜리 아이들이 40이 되어서 거기에 내동댕이 쳐질 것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사실은 울고 계신 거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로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들도 계시죠? 여러분 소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아이들 잘 교육시켜서 좋은 대학에 보내고 그 다음 좋은 잡 갖게 하고 좋은 배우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게 하고 그리고 나한테도 잘하게 하는 거, 예, 그건가요? 우리 자녀들로 예수님 알게 합시다. 우리 자녀들로 예수님 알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소명입니다. 부모의 소명. 우리 아이들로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것. 예. 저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요. 여러분만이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 제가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 자녀들의 이름, 예. 그 자녀들을 보면서 지금 이 아이들 어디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예배하고 있을까 이렇게 그냥 생각해 봅니다. 예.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내가 정확히 모르는 부분도 있고. 저는 그때 전 예수님의 심정을 좀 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우리가 차세대를 세우는 교회, 차세대를 세워야 하지만 뭐 어떻게 해서 차세대를 세워요? 차세대로 예수님을 알게 해야 합니다. 그거 아니면 다른 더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해봐요. 우리의 자녀들로 예수님을 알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으려면 자녀들 위해서 예수님이 눈물 흘리신 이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이는 40년 후에 이 말할 수 없는 이 비참한 이 비극이 일어나는 이유는 뭐 때문에 40년 후에 그러한 비극이 일어나나? 네가 예루살렘 성이 보살핌 받는 날을 몰라서이다. 보살핌 받는 날은 원문에는요, 정확하게는 방문하는 날입니다. 방문하는 날. 예. 이게 보살핌을 받다라고 이렇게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방문하다의 수동태인 거예요. 방문을 받다. 더 정확하게는 your visitation을 네가 모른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Your visitation이라는 말이 네가 방문 받는 것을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보살핌 받다라는 것이 방문 받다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심방이에요. 목회자들이 여러분 가정 심방 하시잖아요. 심방. 예. 심방이에요. 찾을 심, 물을 방. 어떤 분들이 목사님 신방 언제 오세요? 뭐 이런 말 하는데 신방은 신랑 신부가 신방 차리는 게 신방이고 심방 <laughs> 찾을 심 물을 방, 찾아가서 여러분 사정을 물어보고 기도하고 돌봐주는 게 심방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심방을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런 비참한 일을 나중에 겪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살핌 받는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카이로스라고 적혀 있어요. 카이로스는 날이라기보다 하나님의 결정적인 때, 네가 하나님의 심방의 결정적인 그 때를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다. 하나님 심방의 결정적인 때는 뭐냐 하면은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독생자를 보냈습니다. 예, 그래서 독생자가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거는 하나님의 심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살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보면서 이게 결정적인 때죠. 하나님이 심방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심방하시는 때, 보살핌을 받는 날, 그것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의 심방이십니다. 예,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방문인 것이죠. 그런데 예루살렘은 그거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거죠. 지금 이 예수님이 우리 성에 와 계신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 하나님이 이 예수님 통해서 우리를 심방하고 계시는 건데 그거를 알지 못하고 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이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러한 일을 예루살렘이 하고 있었던 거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예, 예수님 자녀에 관심 많았어요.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에요. 계속 와서 심방하는데 하나님이 심방하시는 거죠. 예, 와서 예수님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구원하려고, 품에 안으시려고 그렇게 해도 너희가 알지 못하고 너희가 원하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40년 후에 그 비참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예수님의 눈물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예수님이 지금 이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시는 것, 아버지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려고 몇 번이나 그렇게 하는데도 그걸 모르고, 예, 심방 오신 예수님을 이렇게 밀쳐내고 있는 하나님 사랑을 모르는 거죠. 네모리노가 지주의 딸인 아디나가 자기를 사랑해서 흘리는 눈물, 그걸 알면 죽어도 좋다고 말하는데 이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흘리시는 눈물 알지 못하고 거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니까 나중에 그런 비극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압시다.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흘리신 눈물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고, 우리는 그거를 알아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고, 사실 그것을 알면 죽을 수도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평강의 왕 예수님을 알고 우리의 자녀들로 예수님을 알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새삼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보시고 우시지 않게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로 예수님을 알게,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